자, 오늘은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 거 같은, 사실은 내 거보다 조금 더 좋은 차 BMW 신형 삼 시리즈를 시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굉장히 관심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 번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 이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른 곳에서도 시승기가 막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BMW 코리아가 정식 행사를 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이 삼 시리즈 굉장히 중요한 차종인데 BMW 코리아에게는 삼 시리즈보다는 뭐 새로운 전기차나 그리고 곧 있으면 출시하게 될 뭐 칠 시리즈, 뭐 엑스 세븐, 뭐 아이 세븐 이런 큰 차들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BMW는 삼 시리즈고 코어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좀 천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 차량 협조는 도이치모터스 대치 전시장에서 해주셨습니다. 타고 있는 모델은 삼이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와 거의 흡사한 자동차예요. 자, 페이스리프트가 됐지만 엔진이나 변속기, 이 powertrain에 있어서 변화는 없기 때문에 주행 질감 측면에서는 굉장히 익숙합니다. 제 차 같아요. BMW 특유의 엔진 사운드, 제트에프 팔 단 변속기의 변속감, 주행 소음, 뭐 승차감 이런 것들은 거의 유사합니다. 확실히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은 실내예요. 사실 외관 디자인은 뭐 여러 군데가 바뀌긴 했지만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고, 이 부분은 약간 뭐 호불호, 개인 취향에 따라서 전작이 더 나으냐 신작이 더 나으냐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런데 이 실내 환경은 너무나 좋습니다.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내가 자동차를 탔을 때 내 차의 디자인이 보이진 않잖아요. 그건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모습을 떠올릴 뿐이지. 실제로 이 실내 안에서 시간을 엄청나게 보내잖아요. 직접 만지기도 하고 조작을 해보기도 하고 소리를 듣기도 하고. 자, 그래서 실내 디자인, 실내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일단 디스플레이가 살짝 커브드로 들어갔는데 디스플레이가 커진 것, 뭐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크기가 엄청나게 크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너무나 예뻐졌어요. 이 안쪽에 유아이 그래픽도 예뻐졌고, 이 애플 카플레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애플 카플레이가 <laughs> 왕따시만하게 그냥 들어옵니다. 제 차는 딱 요만큼까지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생긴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엄청 시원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가장 부러운 거, 저는 일단 운전할 때 옆에 진짜 예쁜 여성분이 타 있어도 잘 안 보거든요. 전 주로 이제 앞에만 보기 때문에 옆쪽을 잘 보지 않아요. 저는 여기서 내비게이션 쪽으로 시선을 살짝 돌리는 것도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무선으로 카플레이를 연동을 시켰고 핸드폰은 무선 충전 패드로 충전을 하고 있고, 티맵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 활성화된 부분이 이 가운데 쪽 부분, 이 계기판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디지털 클러스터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을 보게 하는 시스템들은 꽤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나 우리가 별도로 스마트폰으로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인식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지금 완벽하게 연동이 돼서 이 디스플레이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이건 너무 부러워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고, 아마 티맵뿐만 아니라 카카오 내비 뭐 이런 부분도 인식을 해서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제 차에는 없거든요. 근데 이 차는 들어가 있고 엄청나게 화려해졌습니다. 크기도 이 계기판 정도 크기 되는 느낌이고, 보여지는 그래픽도 선명하고 보여지는 요소들도 더 다양해졌어요. 진짜 딱 이 부분만 떼서 제 차에 이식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최근에 BMW가 사용하고 있는 이 소프트웨어가 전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은 쪽으로, 그리고 정말 연구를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한 티가 납니다. 자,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을 시켰더니 여기에 기존에 없었던 이런 새로운 아이콘들도 전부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안드로이드 방식처럼 계속해서 제가 어플을 다운받아서 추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이런 것들 보면 확실히 자동차의 일부분들은 디지털 기기가 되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굉장히 발빠르게 BMW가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누르면 캘린더가 나오나? 오, 나오네. 그러니까 이건 스마트폰 연동이 되기 때문에 스파, 스마트폰 애플 카플레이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여기 전부 사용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계기판 디자인을 진짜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어떤 정보를 띄워 놓을 것인가를 기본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레이아웃들, 디자인 설정을 또 개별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보통 페이스리프트 때 이렇게 실내 환경을 전부 싸그리 뜯어 고치진 않거든요. 뭔가 BMW 스스로도 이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 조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BMW도 전기차를 많이 만들고 있다 보니까 전기차인 아무래도 새로운 시스템들이 또 도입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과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시스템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갭을 줄이기 위해서 내연기관 자동차에도 조금 발빠르게 새로운 시스템들을 넣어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시스템적인 것들을 제외하면 뭐 달라진 게 크게 없습니다. 소재나 기본적인 디자인 레이아웃은 동일해요. 스티어링 휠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거 제가 매일 잡는 스티어링 휠인데 뭐 소재 하나 바뀌지 않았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모델을 시승했을 때는 지금 스티어링 휠보다는 뭐 더 최신 스티어링 휠이 들어갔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그렇진 않네요. 저 원래 BMW가 물리적인 버튼이 굉장히 많이 놓여진 브랜드인데 대부분 사라졌죠. 자, 디스플레이에서도 온도 조절 시스템들은 밖에 그냥 디폴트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난방 시스템 메뉴도 고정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할 때 이렇게 단번에 들어가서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신형 모델에는 열선을 굉장히 다양하게 조절이 가능한데 뒷좌석 열선 같은 경우는 삭제가 됐습니다. 근데 그거는 삼 시리즈 뿐만 아니라 좀 가족적이라고 하는 자동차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도 뒷좌석 열선이 삭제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 반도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 같고, BMW 같은 경우도 수입되는 물량에 따라서 옵션이 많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삼 시리즈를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을 잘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이 M스포츠 패키지 중에서도 이제 퍼포먼스 모델이거든요. 십구 인치 휠에 M 서스펜션, M 브레이크 뭐 이렇게 들어가서 뭐 어쨌든 거의 가장 비싼 트림으로 맞춰놓은 모델인데도 제 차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없고 around view도 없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습니다. 하만카돈 오디오도 빠져 있고요. 자, 이게 그때그때 수입되는 물량마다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차이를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M 스포츠 모델이긴 해도 음, 굉장히 승차감이 좋은 편입니다. 이게 제 차가 십구 인치에 M 서스가 들어가 있어서 좀 딱딱한 느낌들이 있는데 이 차는 그거에 비하면 훨씬 부드러워요. 자, 이 정도 승차감이면 거의 모든 분들이 거부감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어우, 스포츠 모드 바꾸니까 단박에 그래픽이 달라지네요. 아, 이런 분위기, 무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포츠 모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삼 시리즈는 이 스포츠 세단이라고 불리는 그 시작점을 알려주는 모델이기도 하고, 컴팩트 프리미엄, 컴팩트 스포츠 세단의 정석 같은 모델이기 때문에 삼이공 아이든 삼이공 디든 이 핸들링을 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상쾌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후륜구동 모델이고요. 어쨌든 삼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이 벤치마킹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능과 상관없이 이 엔진이 사 기통이든 육 기통이든 어쨌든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핸들링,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팬들도 많이 생기는 거고, 어, 이 차를 기반으로 만든 고성능에 대한 신뢰 혹은 기대감도 높아지는 거죠. 이 차 고작 백팔십 마력 정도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백 마력이 넘지 않는 자동차 중에서는 이 토크가 굉장히 활발하게 발휘가 되는 자동차입니다. 자, 그래서 도심 그리고 제한 속도가 있는 고속도로 환경에서 순간적으로 튀어나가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물론 서킷에 가서 질주하는 상황에서는 이 힘이 아쉽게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자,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아쉬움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힘 측면에서 아쉬움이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와인딩만 들어오면 그런 아쉬움들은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아, 확실히 삼 시리즈는 이런 고갯길에서 스티어링 휠을 한번 돌려보면 다른 차들과 다르구나, 아, 이래서 BMW가 재밌다고 하는구나가 딱 느껴져요. 자, 스티어링 휠을 꺾고 가속 페달을 끝까지 가져가도 이 코너를 돌아나갈 때 밸런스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자, 물론 속도가 지나치게 높게 되면 이 차도 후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뭐 understeer와 oversteer가 복합적으로 일어, 일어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수도 있지만, 제어만 충분히 잘해준다면 내가 의도한 대로 갖고 놀기가 굉장히 좋은 자동차란 얘기예요. 자, 제 차는 십구 인치 휠이기도 하고 이 왜건이기 때문에, 투어링 모델이기 때문에 뒤쪽이 조금 더 무겁거든요. 이 세단 모델이 굉장히 미세하지만 이 코너를 돌 때 훨씬 더 산뜻한 느낌이 듭니다. 휠도 작고 뒤도 가볍기 때문에 코너를 돌아가는 느낌이 훨씬 더 가벼워요. 자, 팔 단 변속기의 기민함은 여전하고요. 이 가솔린 모델 특유의 회전수를 높이면서 달렸을 때 이런 청량감도 아, 너무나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하, 헤어핀 돌아나가는 느낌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자, 주행 성능과 관련해서 사실 뭐 크게 바뀐 게 없기 때문에 뭐 당연히 기대도 한 게 없는데, 그럼에도 제가 매일 타고 있는 차와 뭐 비슷한 자동차임에도 그래도 재밌어요. 그러니까 삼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클래식 혹은 뭐 레전드 뭐 이렇게 말하는 차종들이 몇몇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포르쉐 구일일. 포르쉐 구일일은 어떤 세대의 어떤 모델을 타더라도 그 모델만의 매력과 재미를 가져다 줘요. 새로운 generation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전 세대를 존중하고 전 세대를 무시하지 않고 또 다른 구일일로, 새로운 구일일로 이렇게 평가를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삼 시리즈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삼 시리즈도 그 정도 반열에 어느 정도는 올라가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제 차가 초기형 모델이라고 제 차를 옹호하는 게 아니라, 뭐 제가 제 차 옹호해봤자 뭐 중고차 값이 안 떨어지고 뭐 그런 것도 아니지만, 이 차는 또 이 차만의 매력을 가졌고, 또 제 차도 제 차만의 매력을 가졌고, 이 전세대 F바디도 그렇고. 자, 중요한 건 컨셉이 명확하다는 거예요. 세대가 바뀌고 디자인이 바뀌고 디스플레이가 뭐 티비만 해지고 뭐 이런다고 하더라도 삼 시리즈가 갖고 있는 본연의 컨셉을 잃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 명차라고 얘기를 듣는 거죠. 그래서 powertrain이 하나도 달라지진 않았지만 이 차가 계속해서 새롭고 재밌게 느껴지는 거기도 하고요. 당장 지금 삼 시리즈를 못하지만 삼 시리즈를 갖고 싶게 꿈을 꾸게 만들 수 있게 하는 요소기도 한 거죠.
어, 이거 엠 쓰리 같은 모델에 뜨던 저 계기가 뜨네요. 표시가. 엔진 회전수 올라갈 때 이 기어 변속 타이밍을 알려주네. 어, 너무 많이 달라졌는데? 이게 그냥 삼 시리즈 기본 뭐 럭셔리라고 불리는 모델과 이 M스포츠패키지 모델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다른 모델을 체크를 하지는 못했는데 이 M스포츠패키지 모델은 그래도 이 차는 M에 좀 양념이 좀 들어간 차야 뭐 이런 게 강조가 엄청 돼 있습니다. 자, 어쨌든 결론은 뭐 어떻게 보면 무성의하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지만 삼 시리즈는 삼 시리즈다. 그리고 나날이 계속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누가 뭐래도 BMW를 대표하는 차는 삼 시리즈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자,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가 초기형 모델에 비해서 뭐 불편한 부분들도 분명 있긴 하지만 나아진 부분들이 훨씬 더 눈에 띄고 더 좋게 바뀐 부분은 사실이거든요. 자, 개인적으로는 상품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고 보이고요. 자, 국산차만 타다가 이제 수입차로 처음 발을 옮기시는 분들 혹은 컴팩트 스포츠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BMW 삼 시리즈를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지금까지 신형 삼 시리즈가 배 아파서 시승까지 해본 구형 삼 시리즈 오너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